안녕하십니까, 두손모터스입니다. 저희 두손모터스에서는 매주 새로운 차량들이 이십 대 이상 입고되고 있습니다. 저희 주차장 에이 칠 번, 에이 팔 번, 에이 구 번, 비 원, 비 투, 비 쓰리 차량 가격들 저렴하게 공개되어 있으니 편하게 차량들 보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월달 주차장 구역 할인 특가 이벤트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저번 주에 이어 이번 주 주차장 특별 할인 주차 번호는 지하 일 층 비 쓰리 라인에 있는 차량들 한해 특별 또 한 번의 추가 할인 이벤트를 실시합니다. 더욱더 저렴하게 중고차 구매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탁송 구매 희망하시는 분들에게 탁송비 지원 혜택도 드리고 있으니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또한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가격 하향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준비한 차량은 미니쿠퍼 컨트리맨, 연식은 이천십일 년 사월식에 키로수는 십사만 킬로미터입니다. 이 차량 휘발유 차량이고요. 옵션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 탑재되어 있으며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알루미늄 휠, roof rack, 이씨엠 룸미러, power door lock, power steering wheel, power window, 운전석, 동승석, 사이드 커튼 에어백 들어가 있습니다. 브레이크 잠금 방지 기능, 미끄럼 방지 기능, 차체 자세 제어장치, 타이어 공기압 센서, 후방 감지 센서, 풀 오토 에어컨, 무선도어 잠금장치, 레인 센서, 씨디 플레이어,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이 차량 저희 두손모터스에서 준비한 가격은 삼백칠십구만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가격 하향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